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리포트 플러스 첫 소식입니다.
여름하면 단기 선교를 떠오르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6월 중순부터 많은 교회들이 해외 각지로 선교팀을 파송하는데요.
최근에는 정부에서도 안전을 특별히 당부하고 있을 정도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길지 않은 시간이지만 선교지를 경험하고 선교의 꿈과 비전을 키울 수 있는 단기 선교. 방학이 시작되는 6월, 본격적으로 대다수 단기 선교팀의 파송이 시작되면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지 선교사와의 긴밀한 협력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현지 상황을 잘 아는 선교사의 안내와 조언을 꼭 따르며 무리한 일정은 지양하고 위협이 될 수 있는 행동을 자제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선교사와 대사관 등 연락처를 모아놓은 비상연락망 제작도 필수입니다. 중국과 아프가니스탄, 필리핀 민다나오 등 종교 활동을 강하게 규제하거나 위험도가 높은 지역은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사관과 위기관리재단 등 홈페이지를 통해 사전에 위험 지역을 반드시 체크하고 선교사와 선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조차도 위험 요소로 작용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최대한 적은 인원이 함께 움직이고 사전에 위기 상황 대처 훈련을 반드시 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미디어 선교 전문가들은 사역의 모습을 담은 사진과 동영상 등 미디어 자료를 최대한 남기고 다음 선교팀이 더 나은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현지 선교사에게 전달하고 공유하는 작업을 반드시 거치기를 조언합니다.
경우는 이 사료가 없으면 매번 새로운 사역을 준비해야 되고 더 나은 발전된 사역이 준비되지가 않아요. 저는 미디어적인 측면에서 그런 뭐 사진이라든지 사역 동영상이라든지 이런 것을 반드시 남겨주시고 그것을 잘 준비한 다음에 반드시 그걸 다시 현지에 계신 선교사님께 피드백을 드릴 수 있도록.
전문가들은 무엇보다 파송 전부터 사역 이후까지 기도를 쉬지 않아야 하며 선교의 의미와 하나님의 역사를 깊이 깨닫고 공유하는 시간이 돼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C채널 뉴스 김효정입니다.